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십오 번 문제였어요. 자, 십오 번이니까 난이도는 꽤 됐겠지. 그죠? 자, 어, 일단은 지금 요런 형태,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요런 형태 이렇게 돼 있는데, 딱 봤을 때 극한 문제 같기도 하고, 일단 문제를 좀 읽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니까, 자, 에프엑스 자체는 이제 엑스 세제곱으로 시작되는 어쩌고저쩌고 이런 친구겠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에프엑스를 다루는 게 아니라 지엑스라는 친구를 지금 다루고 있어요. 근데 이 지엑스가 누구에 의해서 구성이 돼 있냐면 에프엑스와 에프엑스 플러스 삼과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전체에다가 더하기 일한 요 세 개의 친구에 의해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에프엑스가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영일 때라고 돼 있어요. 자, 이것도 좀 불편한 요소였겠지. 자, 뭐 왜 불편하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함수는 x의 범위에 따라서 함수가 정의돼 있거든요. 맞죠? 그런데 얘는 x의 범위에 따라서 정의가 돼 있습니까? 아니죠. 이거는 에프엑스의 어떤 값에 따라서 정의가 돼 있죠. 그러면 우리가 x의 범위를 모르겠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무런 에프엑스나 한번 예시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봅시다. 자, 이거 누구 그린 거냐면 에프엑스 그린 거예요. 괜찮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자, 여기가 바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이야. 음. 그럼 x가 얼마라고 해볼까? 예를 들어서 x가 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x가 이. 자, 그러면 x가 이면 여기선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지점은 x는 이 빼고 전부예요. 그런데 에프엑스가 영인 지점은 x는 이일 때예요. 이해되시죠? x는 이일 때 지엑스의 함수값이 삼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가 어떻게 해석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엑스 따로 그때의 지엑스를 따로따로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 납득이 되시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x는 그러면 이가 아닐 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자. x는 이가 아닐 때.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부분을 얘기할 수 있냐면 요 부분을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어. 자, 그러면 그때의 요 친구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그때 요 친구는 우리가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x가 이가 아니기만 하면, 잘 들어보세요. x가 이가 아니기만 하면 얘가 영이 될 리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자, 그럼 우리 교과서에서 배웠었지. 지금 연속함수 더하기 연속함수는 뭐예요?
연속이죠? 맞습니까? 연속함수 빼기 연속함수도 연속이에요. 연속함수 곱하기 연속함수도 뭐고요? 연속이고, 자, 중요한 거, 연속 나누기 연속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으로 연속인데 단 뭐예요? 분모가 영이 아닌 경우만 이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분모가 영 되면 거기서 빵꾸 뚫렸었잖아. x분의 x 선생님이랑 막 그렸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걸 배웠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에프엑스는 지금 삼 차 함수예요. 삼 차 함수는 다항함수니까 일반적으로 뭐예요? 연속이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우리가 x축으로 평행이동시킨 이 그래프도 뭐예요? 연속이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위로 한 칸 들어 올린 요 친구도 뭐예요? 연속이죠. 그러면 연속분의 연속인데 분모가 지금 영이 될 리가 없어. 그쵸? 없죠. 그러면 얘는 연속분의 연속이니까 연속이란 말이야. 납득이 되세요? 자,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x는 이가 아닐 때, 물론 이건 우리가 세운 거지만 x는 이가 아닐 때 지엑스는 뭐다? 연속이다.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지엑스를 선생님이 수직선에다가 나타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자, 이일 때는 불연속이지만 나머지는 연속, 여기도 연속이라는 거예요. 물론 불연속인지 아닌지는 또 몰라요. 극한값을 구해봐야겠죠. 근데 적어도 이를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는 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항상 이렇게 어려운 주제가 나오면 샘플을 잡아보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문제에서 보니까 자, 요런 표현이 나와 있어. 자, 이건 누구에 대한 표현이냐면 지엑스에 대한 표현이에요. 지엑스는 x가 삼으로 갈 때 지금 극한값과 지삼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원래는 이게 없으면 같은 건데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이 네모 박스 자체에 써 있는 요 내용은 뭐냐면 지엑스는 x는 삼에서 불연속이라는 거예요. 끊어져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면, 자, 우리는 아까 이를 예로 들었지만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기만 하면 이 나머지 부분에서 얘는 기본적으로 전체다가 항상 무슨 속일 수밖에 없어? 연속일 수밖에 없어. 그러면 그 얘기는 지엑스가 연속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야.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지점에서는 지엑스는 뭐다? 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납득이 됩니까? 다시 한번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면 분모가 영 될 리가 없고 에프엑스 다항함수, 에프엑스 플러스 삼 다항함수, 에프엑스에다 일 더한 거 다항함수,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 다음 연속분의 연속분의 연속 이렇게 되니까 단, 얘는 당연히 연속 패밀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가 영이 아닐 때 지엑스는 연속이라는 것이 납득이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러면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에프엑스는 영일 때는 어떻게 되는데요? 아니죠. 모르죠. 그냥 지엑스는 그냥 삼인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선생님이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이거 확실한 이해를 위해서. 물론 지금 요 정도로 해도 어느 정도 이해는 되겠지만 확실하게 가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요렇게 했어, 이번에는. 자, 일, 사, 뭐 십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부분, 즉 일과 사와 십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선 지엑스는 연속이야. 그리고 일과 사와 십인 부분에서 지엑스는 삼이야. 그죠? 그러면 일과 사와 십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여부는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비교해 보면 돼. 마치 여기에다가 이제 limit x가 일로 갈 때, 사로 갈 때, 십으로 갈 때를 해가지고 그게 만약에 삼이 나오면 어, 연속이고 삼이 안 나오면 그렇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까지 파악하고 나니까 아까 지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이래? 그러면 지엑스가 불연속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지점은 어디이겠어? 아니, 그러니까 삼인데 누가 어떻게 되는 지점이 우리가 지금까지 이거 계속 연구했잖아.
F
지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은 그 에프엑스가 어떤 지점이겠어?
영이
영이 될 때야. 너무 잘했어. 일단은 지엑스가 불연속이 될 건덕지가 있으려면 이 함수값, 독특한 함수값을 갖는 이 지점이어야 돼. 그 지점은 언제만 그렇게 갖는다고? 에프엑스가 영일 때만 그렇게 갖는다. 근데 그걸 확실히 보장해 주는 게 어디라고? 삼이라고. 그럼 예를 들어서 선생님 샘플 하나 그려볼게. 이렇게 돼 있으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에프엑스가 영이 아닐 땐 연속이야. 그럼 여기서 연속, 여기서 연속, 여기서 연속이야. 지금 선생님이 그려놓은 거는 뭐지만 에프엑스지만 선생님이 지금 연속이라고 쓰고 있는 건 지엑스에 대해서 쓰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어때? 불연속이야? 그거는 몰라. 하지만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문제에서 준 건 확실히 여기서는 불연속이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결국 이렇게 될 거야. x가 삼으로 갈 때의 지엑스가 저 복잡한 식 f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삼, 에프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이것이 지 삼 빼기 일 이해되시죠? 어, 요렇게 될 거다. 이걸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F가 영으로 갈 때 그런 식으로.
그쵸? x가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영으로 가니까요. 여기 x가 삼으로 갈 때.
그러면 물론, 아,
자, 잘 보세요. 지금 이게 그, 그래, 헷갈려. 헷갈리는데, 그래서 이거 여러 번 봐야 되거든요. 잘 봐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그린 친구처럼 이렇게 그려졌다고 해봐. 그러면 선생님이 이 밑에다가 지엑스를 그대로 그려볼게요. 지금 여기가 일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x가 십이야. 지금 샘플을 그린 거예요. 그렇다는 실제로 이게 에프엑스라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요 오른쪽 영역에서는 그냥 지엑스는 무조건 연속이야. 그 다음에 요 사이 영역에서도 연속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연속이라니까. 여기서도 연속이에요. 그리고 그 함수는 조금 귀찮긴 하지만 제대로 써보면, 아이고, 점점. 얘는 에프엑스분의 f의 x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에프엑스 플러스 일. 요 친구 있지? 요 친구가 다 요 자리를 채우고 있는 거야. 자, 요 친구. 자, 조금 줄여가지고 요렇게 해서 여기 얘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또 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또 얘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요거 이해돼? 어. 자, 그러면 이거는 극한값 구할 때나 이 오른쪽에서 함수값 구할 때는 다 그냥 이 친구들로 구하면 돼요. 이 친구들로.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 못 쓰고 있는 거야. 얘네들 전부 다 무슨 식이야? 지엑스식이야. 그리고 지금 요 십에서의 함수값은 삼, 그 다음에 삼에서의 함수값도 삼, 일에서의 함수값도 삼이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음. 그러면 만약에 이제 왼쪽에서 오는 거랑 오른쪽에서 오는 거랑 삼이랑 똑같으면 이 일에서 연속이라고 하는 거고, 이쪽에서 오는 거랑 이쪽에서 오는 거랑 얘랑 똑같으면 삼에서 연속인 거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연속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x는 이 삼에서 뭐라고 준 거야? 불연속이라고 줬으니까 반드시 요거를 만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불연속이 아니라 요런 관계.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한 얘기로는 결국 뭐냐면 다른 지점은 모르겠으나 에프엑스가 영 되는 지점에서 지엑스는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x는 삼에서 백 퍼센트 불연속이니까 이걸로 미루어 봤을 때 에프엑스는 x는 삼에서 에프 삼이 영인 게 확실하다는 거야.
아, 네.
요 논리야. 이 문제를 꿰, 꿰뚫는 논리는 바로 이거예요. 이거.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좋아요. 자, 그러면 X, 에프 삼이 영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는지 보자고요. 자, 보세요. 에프 삼이 영이지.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에프 삼이 영이면 우리가 삼을 집어넣었을 때 밑에가 영으로 가요. 자, 근데 물어볼게. 자, 우리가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이 지엑스라고 하는 것의 극한값이 존재해요, 안 해요? 어, 어떤 애는 여기서 안 한다고 대답을 하거든. 그래서 왜 안 한다고 생각해? 그랬더니 불연속이잖아요. 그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불연속은 극한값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물론 극한값이 있는데 함수값이랑 다를 때, 이럴 때도 불연속이라고 하거든. 그런데 우리는 요 식을 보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걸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거야. 자, 원래 식이 어떻게 써 있었어? 여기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x가 삼으로 갈 때 극한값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삼에서 함수값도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다르다는 거야. 그럼 그림으로 그리면 예를 들어서 극한값은 예를 들어서 요렇게 가는데 어떤 한 값으로 모였어. 근데 지삼은 그거보다 하나 더 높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에프엑스가 영일 때의 지엑스의 값이 삼인 걸 아니까 지삼은 무조건 얼마야? 삼이겠지. 자, 다시. 그래요. 이게 여러 개를 하나 해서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봐봐. 우리가 지금 에프엑스가 영 되는 x값을 다른 값은 몰라도 x는 삼인 건 찾았어.
네.
그럼 x가 삼일 때는 지삼이란 얘기겠지. 지삼이 삼이잖아.
아, 그렇네요. 네.
그쵸? 그죠?
네.
지삼이 삼이야. 그러면 지삼이 삼이면 여기가 삼이란 얘기니까 삼으로 갈 때의 극한값은 얼마라는 거야? 그렇지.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낼 수 있었던. 자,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를 하죠. 극한값이 존재를 하니까 우리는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x가 삼으로 갈 때 보세요. 에프엑스, f의 x 더하기 삼, 에프엑스 더하기 일의 중괄호 이렇게 돼, 있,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들어봐봐. 지금 밑에가 영으로 가죠. 근데 극한값이 존재하지. 그럼 위에도 얼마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되겠죠.
아, 그죠.
밑에가 영으로 갔는데 위에 영으로 가면 터지겠죠. 자, 그런데 지금 얘는 영으로 갈 수 있니? 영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이게 있어요.
더하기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 얘가 영이겠죠. 백 퍼센트. 그러면 에프 육이 영이라는 거 이해되세요?
아, 네. 아,
영이 돼야만 되겠죠. 어, 자, 그러면 보세요. 에프 삼도 영이고 에프 육도 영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나머지는 계수 이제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아직은 없으니까 나머지 인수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x 빼기 삼, x 빼기 육, 그다음 하나 더 있을 테니까. 그러면 우리가 요 식을 갖고 내려와서 이제 조식에다가 한번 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 지금 에프엑스가 지금까지 나온 식으로는 뭐라고 할 수 있어? x 빼기 삼 하나, 그 다음에 x 빼기 얼마? 육 하나, 그 다음에 x 빼기 얼마? k 하나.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우리가 저 식을 극한식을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쓸 수 있겠습니까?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육, x 마이너스 k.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위에 f의 x 더하기 삼이니까 다 x 더하기 삼씩 넣게 되면 x 맞죠? 맞아요? 어, 그 다음에 x 빼기 삼 맞죠? 음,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k 맞습니까? 음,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fx 더하기 일. 선생님, 이거는 왜 그대로 안 써요? 그냥 귀찮아가지고. 네. 자, 그러면 이거는 limit x가 얼마로 간다? 삼으로 간다. 맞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겠죠. 자, 그러면 삼 넣을 수 있겠지? 삼, 삼 넣어봅시다. 자, 그럼 밑은 얼마로 가요? 어차피 에프 삼은 지금 얼마니까? 영이죠? 음, 그럼 이거 뒤에 거는 일이겠네. 어, 그러니까 필요 없겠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 삼 마이너스 k죠? 그 다음에 위에는 삼에 얼마예요? 육 마이너스 k 맞습니까? 싹 싹 지워지겠지? 근데 지금 이게 아까 얼마로 가야 된다고 했어? 얼마로 가야 된다고 했어? 이로 가야 된다고 했죠. 그죠? 는 이가 된다는 거야. 자, 거의 다 왔어요. 육 마이너스 k가 자, k 빼기 삼으로 바꾸면, 그죠? k 빼기 삼으로 바꾸면 이 케이 마이너스 육. 그러면 삼 케이는 얼마가 나오니까? 십이가 나오니까 k는 사가 나오겠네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여기가 사가 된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어? 지오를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지오는 어떻게 구하시면 돼요? 에프오분의 여기다가 삼 더하면 에프 팔 맞죠? 곱하기 에프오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에프오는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얘는 이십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는 거. 됐죠? 오케이.